가지고 하박국 3장 17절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을 찾아주시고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올리브나무의 수고의 열매가 없고 밭이 먹을 것을 내지 못하며 우리에서 양떼가 끊어지고 외양간에 소떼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전히 주를 기뻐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리로다. 여기에 있는 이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무화과나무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그랬습니다. 환경적 문제가 있겠죠. 꽃이 피어야 무화과가 달리는데 모든 열매는 이 꽃을 피우지 못하니까 무화과가 달릴 확률이 거의 없는 거죠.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예. 오늘 아침 여러분의 삶에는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 형제들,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인생이 긴 우리 형제들, 내 인생에는 뭔 소망의 꽃이 지금 피고 있는가? 오늘 이 세대의 젊은이들에게 문제가 있다고 하면 꿈이 없다는 겁니다. 왜 꿈을 없느냐 물어보니까 꿈을 피울 수 있는 사회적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감히 꿈을 갖지 못한다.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미래학적으로 사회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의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비록 무화과나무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오늘 문제 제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는 미래가 있습니까? 우리 여기 중년들도 그렇고 우리 한번 물어보세요. 내 인생에는 미래가 있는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래가 있다고 하면 그 미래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있는 건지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보면 포도나무에 <coughs> 열매가 없으며 그랬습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여러분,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민족의 주로 주 산업입니다. 포도나무가 많아서 포도즙이라든지 이것이 그 이스라엘 사회 농촌에 목축을 하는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포도밭이 굉장히 많아요. 성경에 포도밭을 허는 여우를 조심하라, 그런 말씀도 있고, 이 포도가 주산을 이루는데 포도 열매가 없으며, 한마디로 뭡니까?
산업이 시원치 않다는 거죠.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경제나 이 모든 것들이 별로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올리브 나무에 수고의 열매가 없다 그랬어요. 여기는 수식어를 하나 더 붙였어요. 수고의 열매가 없다 그랬어요. 뭐 아예 수고를 안 했으면 뭐 괜찮은데 쇠가 빠지게 수고를 하고 거름을 주고 농사를 잘 지었는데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더 힘든 일이죠. 쇠가 빠지게 일하는데 이 딸라고 하면 열매가 쑥쑥 다 빠져버네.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참 기가 막힌 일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밭이 먹을 것을 내지 못하고 밭이 너무 이제 거름도 안 주고 이래가지고 박토가 돼가지고 심어도 소출이 없는 거예요. 소출이 없는 거예요. 아니 밭도 박토가 되는 거는 해마다 퇴비를 갖다 집어넣고 밭을 깊게 갈아엎고 또 막 그렇게 좀 휴경도 하고 이래야 그 영양분이 있어서 그 다음 주에 씨를 뿌려도 농사가 잘 되잖아요. 근데 거름도 안 주고 계속 거기다가 심어만 먹으면은 그 밭이 무슨 수로 열매를 내겠어요. 이 박토가 됐다는 거예요. 맨날 심어 먹고 거기다가 거름도 안 주고 퇴비를 썰어가지고, 옛날에 제가 시골에 살 때 저희 아버지 강원도 산골이지만 농사 짓는 거 보면요, 가을에 전부 다 풀을 베어가지고 거기다가 한 곳에다 싸놓고, 그다음에 그 수세식 화장실이 아니잖아요. 재래식 화장실에 그걸 갖다 철모를 갖다가 그 우리 집 그 언덕에 올라가면은 저희가 어렸을 때 총 그 썩은 것도 우리가 구해가지고 놀고 그랬어요. 근데 그 철모 거기다가 긴 짝대기를 거기다 달아가지고 그걸 푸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걸로 썼단 말이에요. 그걸 퍼가지고 저다가 퇴비에다가 줍니다. 그래서 발효가 탁 되면 그걸 보면은요, 일찍이 또 바지기에다 치고 갖다가 두섬두섬 뿌려가지고 그걸 다시 갈아엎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심으니까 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 박토가 되는 거는요, 그런 거름을 안 주고 계속 농사만 심어 먹으면 거기는 흙이 다 영양분이 다 빨아먹고 없어져 가지고 농사를 지어. 거기다 뭘 심어야 되냐면 콩을 심어야 돼. 콩. 콩을 심으면 콩의 뿌리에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있어가지고 콩이 밭을 이렇게 좋게 만든다고 그래요. 그래서 강원도에는 옥수수, 콩, 메밀 이런 것을 많이 심어요.
농사를 지을 때 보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올리브나무에 수고의 열매가 없고 밭이 먹을 것을 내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이 밭이 박토가 되니까 재생산이 안 된다는 거죠. 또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의 양떼가 끊어지고 양떼가 더 이상 새끼를 안 놓는 거예요. 매일 팔아먹기만 하고 새끼를 안 놓으니까 끊어지는 거죠. 외양간에는 소떼가 없을지라도 이게 형편이 굉장히 어려운 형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기 있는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형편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올리브나무에 수고의 열매가 없고 밭이 먹을 것을 내지 아니하며 우리의 양떼가 끊어지고 외양간에 소떼가 없을지라도. 이 모든 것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희망을 갖기가 어려운 형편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자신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형편을 우리가 비춰볼 때 우리는 이런 형편 속에서, 한마디로 말해서 소망이 없는 그와 같은 형편 속에서 여기 있는 하박국 선지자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이 메시지의 중심입니다. 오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가 이 구구절절 형편을 다 설명을 놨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 앞절 이 17절만 보면 이럴지라도 끊어질지라도 이런 형편일지라도 이런 형편인데 소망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저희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이 있다면 그 소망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감사하게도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형편에도 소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형편은 이렇게 절망적인 형편이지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희망을 노래하고 희망을 바라보고 희망을 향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 향하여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소망을 가지고 이런 형편에서 소망을 노래하고 소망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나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 때문에 내 형편은 지금은 이럴지라도, 지금은 그렇게 왕성하지 못할지라도, 지금은 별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소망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노래하고 소망을 가지고 소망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가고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 자신이 물어봐야 됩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소망을 두거나 이 세상의 물질적인 것, 현세적인 것 소망을 두면다고 하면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여건이 내가 원하는 처럼 되어지질 않아요. 원하는 것처럼 되어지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진실하게 면밀하게 보면 그렇게 소망적이지 못합니다. 건강도 소망적이지 못해요. 내가 이렇게 여러분 40대 이상 되시는 분들 병원에 가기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종합검진 받으면 내 몸에 어떤 무슨 일이 일어날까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것이 한 판명이 일주일 정도 나는데 일주일 동안 굉장히 고민합니다. 혹시 내가 알지 못하는 뭐가 숨어 있지 않는가. 하도 병이 많으니까. 우리는 건강에도 소망을 둘 수가 없어요. 젊음에도 소망을 둘 수가 없어요. 회사도 소망을 둘 수가 없어요. 나라도 소망을 둘 수 없어요. 그런 것들은 가성적인 것이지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만약에 이런 것에 소망을 둔다고 하면 우리는 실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런 어려운 형편, 무화과나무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있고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고 올리브 나무에 수고의 열매가 없고 밭이 먹을 것을 내지 못하고 양떼가 끊어지고 소가 없고 아주 절박한 형편이라도 여기 있는 하박국 선지자는 소망을 노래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감사하면서 소망을 노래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큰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너는 소망이 있느냐?
그 소망의 근거가 뭐냐? 소망의 근거가 이 세상 것이라고 하면 그것은 상당히 미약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 소망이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기다려보고 믿을 만한 것이고 이루어질 것을 확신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진리인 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것이 아니고 세상 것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그것은 거기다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는 제일 먼저 물질적인 것보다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었다 하는 것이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에서 찾아볼 수 있는 큰 대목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 물질적인 것다고 하면 이 사람은 지금 땅을 치고 통곡하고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는 물질적인 것보다도 영적인 것에 더 가치를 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여기에는 하박국 선지자는 이 세상 물질적인 것보다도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절박한 형편 속에서도 그들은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나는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느냐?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삼부설을 우리는 믿습니다. 삼부설을 믿습니다. 영과 혼과 육, 삼부설을 믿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인 영적인 것입니다. 영적인 것이 바르게 되면 정신적인 것, 육체적인 것은 거기에 의해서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 말씀하시기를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영적인 것보다도 너무 물질적인 것, 세상적인 게 가치를 두고 사는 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보다도 100배는 10배는 더 감사하고 희망을 둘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절망감을 가지고 감사하지 않는 그 문제는 무엇이냐면 모든 것을 물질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뭐 돈이 잘 벌고 형편이 좋으면 기분이 좋고 하나님 날 축복해 주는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꼭 저주를 받은 것 같다든지 기쁨이 없다든지, 이것의 현상은 뭐냐면 우리가 물질적인 데 가치를 두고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말세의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사람도 영적이게 하는 사람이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지 아니하고 물질적인 것에 가치를 두는 거예요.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의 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하십시다. 나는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사는가? 물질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사는가? 오늘 우리 모두는 영적인 것에 최대 가치를 두고 거기에 우리의 삶을 거기에 최대 투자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러한 현상이라도 소망을 가지고 삶을 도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영적인 삶이 전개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영적인 것이 가치를 두지 않고 이 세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사는 크리스찬이 있다고 하면 이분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축복을 해줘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지 못해요. 더 많이 가진 사람을 비교하게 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다가 보면 그의 삶을 파괴시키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든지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될 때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행복을 맛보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진정한 이 시대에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나는 본문 말씀에 보면 18절에 나는 여전히 주를 기뻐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기는 하박국 선지자는 이 세상에 참 무화과가 꽃을 피우지 못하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양떼가 끊어지고 밭이 소출을 내지 못하고 포도원이 폭삭망하고 무화과가 이렇게 달리지 않는 그런 아주 폐농한 그와 같은 희망이 없는 형편 속에서도 그는 희망을 노래했다는 것이에요. 그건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지옥에서 건져낸 하나님께서 이 땅 삶 같은 거는 한 일시적인 것이지 영원한 것은 아닐 것이다. 영원한다 하더라도 오래 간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그 길을 계속 갈 수 있은 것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이 실망하는 이유, 낙망하는 이유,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사는 것입니까? 믿음의 타락의 현상은 영적인 것보다 물질적인 것에 최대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비록 소출이 풍성하지 못하고 생활 형편과 모든 것이 내 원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주를 기뻐하고 주를 찬양할 것이다. 그것은 뭡니까? 지금 기쁘고 찬양을 앞으로도 드릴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안 기쁜데 억지로 기뻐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물질적인 것에 매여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나의 영혼의 기쁨을 빼앗아가지는 않는다. 나는 그런 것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관계 속에 영원히 기뻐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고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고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것, 교회를 통해서 주님을 섬기는 것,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지 않으면 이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뭐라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마치 빵을 강물에 던지는 것 같은 낭비같이 여겨질지라도 훗날 도로 찾으라고 주님이 전도서 12장 1절에 말씀하신 것은 뭡니까? 마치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마치 빵을 강물에다 던지는데 그 강물이 낭비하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훗날 너희가 도로 찾으리라 그랬어요. 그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기 때문에 희망을 갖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귀중하게 여기고 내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알고 주님과 교통을 하고 있다고 하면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여건이 어려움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의인의 자식은 걸식하는 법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이 믿음이 될 때 하박국처럼 어려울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축복해 주시는 것은 기적적인 축복입니다. 나는 저희 교회 성도들이 이런 믿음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바울 사도는 빌립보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참 거기다가 하나님의 복음을 능력 있게 증거했지만은 그 결과는 빌립보 감옥에서 실컷 매를 맞고 핍박을 당해서 감옥에서 그냥 쑤시고 아픈 그런 육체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날 밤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요. 사도행전 16장 25절 여러분 보지 않아도 잘 수없이 얘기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어요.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기적은 그를 때리고 그를 핍박하던 간수가 선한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는가? 그들 앞에 거꾸러지는 겁니다. 그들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의 복음이 진실성이 얼마나 진실했던지 자기만 믿고 끝내는 게 아니라 자기 가족들, 자기 부인, 자기 자식들까지 깡그리 복음을 전해서 바울 사도가 침례를 받게 하는 그 어려운 형편 속에서 그 믿음이 얼마나 소중하고 천국이 얼마나 저들에게 절실했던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자기만 믿고 그냥 썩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밤에 찾아가서 자기 잠자는 부인 깨워가지고 자식들 다 깨워가지고 예수 믿게 하고 침례받게 딱 그렇게 하는 걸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 아니면 그렇게 될 수 없는 겁니다. 바울 사도의 그 진실한 믿음, 하나님 앞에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런 놀라운 영혼 구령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형편을 한탄하고 정말 불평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했을 때, 감사할 때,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게 될 때 우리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 성경 공부에 말씀했습니다. 하루 1시간 이상 최소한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분은 그리스도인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타이틀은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지 몰라도 기쁨이 무엇인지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너희가 한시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주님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습니다. 목사는 2시간은 기도해야 되고 우리 집사님들이나 교회의 일꾼들은 1시간 반은 기도해야 되고 모든 성도들은 1시간 이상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쁨을 유지할 수 있지, 안 그러면 기쁜 척하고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주는 그 쾌락을 물리치고 주님을 믿는 기쁨이 더 좋다고 우리가 내세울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유혹한다 하더라도 아니야, 내가 주님과의 누리는 이 기쁨이 더 좋기 때문에 내가 세상 쾌락을 쫓아갈 수 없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믿음이 되려고 하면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과의 그런 1시간 이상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간직하게 될 때 바울 사도처럼 찬양하게 되는 거죠. 감사가 터져 나오는 거죠. 그러니 옆에 보고 그 환경이 그 간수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고, 왜 간수가 그 옥문이 열렸는데도 바울 사도 그런 사람이 아니면 옥문 열렸다고 좋다고 뛰쳐나갔을 거예요. 근데 바울은 도망가지 않고 거기 있었어요. 모두 있으라고 그랬어요. 간수가 돌아와 보니까 이거는 영어로 unusual한 거예요. 이건 보통 일이 아니야. 상식을 뛰어넘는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간수가 그 앞에 거꾸러집니다. 그 정순간만 해도 욕하고 때리고 그러던 그 간수가, 선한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어려운 속에서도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세상이 주는 아무리 기쁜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우리 주님을 배반할 수가 없어. 주님의 은혜를 외면할 수가 없어. 주님을 절대 떠날 수가 없어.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있을 때 우리를 지켜보던 사람, 우리를 지켜보던 자녀들, 우리를 지켜보던 이웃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소망이 있다고 하면 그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그 소망이 하나님께 두는 것이 아니라면 그 소망에 이루어질 것은 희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하나님이 그 소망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의 전조 속에 이것은 100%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셔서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 세상 것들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됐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고 있는 이 사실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었을 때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그랬고 바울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오후 예배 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모든 분들이 조용히 머리를 숙이고 있어요.